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어, 연세대 대표팀에서 정글을 맡고 있는 정치외교학과 일구학번 김찬혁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top을 맡고 있는 바이오 융합과 일팔학번 윤홍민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미드를 맡고 있는 이공학번 식품영양학과 김형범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원딜을 <laughs> 맡고 있는 국제통상 전공 일구학번 민용희입니다.
어, 저는 서폿을 맡고 있는 이공학번 정치외교학과 이찬엽입니다.
어, 저는 이공학번 경영학과 이승윤이고요. 라인은 top을 맡고 있고 팀장을 겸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공학번 의학과 박재영이라고 하고 그 라인은 정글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이공학번 전기전자공학부 유영재이고 라인은 미드 맡고 있습니다.
저는 이공학번 안세훈이고 똑같이 전전입니다. 그리고 원딜을 맡고 있습니다.
네, 서포터를 맡고 있는 일육학번 바이오공학부 주현주입니다.
어, 저랑 이제 형범이랑 이제 홍민이 형이랑 <laughs> 이십 년에 나가서 한번 우승을 했었고, 그리고 나서 원래 형범이가 들어오기 전에 용이가 멤버였는데 용이가 그때 군대를 가서 참여를 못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전역을 하고 와서 다시 참여를 하게 되었고, 이 찬엽이 형 같은 경우에는 올해 저희 팀이 이제 서폿이 그 졸업을 하게 돼가지고 한 자리가 비게 되었는데, 찬엽이 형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사이버연고전 출전을 했었기 때문에 되게 경력도 있고 잘한다고 생각을 해서 다섯 명이 모여서 한 번에 팀이 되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동아리에서 다들 만났던 친구들인데 이제 잘한다고 생각해서 제가 이제 한 명씩 다 섭외해서 그렇게 팀 만들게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이번 메타에서 저희 키 플레이어는 bottom이고요. Bottom이 지금 살아야 되는 메타라서 어, top은 이제 조용히 파밍만 하면 되고 <laughs> 정글은 이제 bottom 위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고요. 제가 제일 잘합니다.
다른 사람 의견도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사실 제가 일 옵션이고요. 네, 미드 정글 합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팀 연습 같은 경우에는 다들 이제 좀 바빠가지고 그래서 자주는 못하는데 그래도 시, 시간 날 때마다 모여서 뭐 스크림 한다든지 아니면 격전을 한다든지 등의 방식으로 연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저희가 팀을 좀 빨리 짜서 칠월부터 해서 스크림을 좀 해서 그래서 좀 저희는 약간 팀합이 좀 잘 맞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작년에는 <coughs> 이 대 영으로 졌는데 어, 이번에는 이 대 영으로 저희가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네.
연대 야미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이천이십 년에도 저희가 나갔었었는데 그때도 뭐 저희가 이겼었기 때문에 저희는 뭐 늘 하던 대로 하지만 아마 고대에서는 좀 연습을 많이 해와야 되지 않을까. 저희는 쫄지 않았지만 고대는 좀 쫄아야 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연대, 널 접해겠다.
어, <laughs> top은 그냥 쓰레기 라인이기 때문에 버, 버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사실 여기서 몇 명은 오늘 처음 보는 얼굴인데 어, 목소리랑 매칭이 안 되는 사람이 몇 명, 몇 명 있어서 어, 좀 신기하고 연습 중에는 다들 잘해줘서 예, 연고전, 아니 고연전 <laughs> 무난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서포 인권? 근데 뭐 요즘에 좀 서포 인권이 올라가지 않았나? 그 케리아나 베릴 같은 선수들이 또 활약을 해주면서 적어도 top보다는 많지 않나? <laughs>
서포터로서 서포터는 인권이 필요 없다 생각합니다.
아, 뭐 일단은 뭐 상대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할 것 같은데 bottom 쪽으로 어쩔 수 없이 정글이 쏠리는 meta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홍민이 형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워낙 혼자서도 잘 버티는 그런 top이기 때문에 top은 크게 걱정하지 않고 저희가 정글 입장에서는 되게 편하게 뭐 아래 위주로 게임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우선 gank을 갈 때 가장 맛있는 라인은 mid인 것 같고 저희 bottom이 좀 갱홍이 아쉬울 때가 많아서 이제 유기를 할 계획이고 제 top은 그냥 든든하게 전령 싸움 때 잘 예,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